저는 5월이 되면 가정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은 어떻습니까? 가족들의 건강은 어떠합니까? 가정에 힘든 일은 없습니까? 자녀들은 자기 일을 잘 감당하고 있습니까? 사실 가족들 모두가 평안할 때 우리의 삶이 행복해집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다 만드신 후에 마지막에 인간 아담과 하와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는 아담과 하와에게 말했습니다. 하지 말아라. 무엇을 하지 말아야 됩니까? 아담이 물었습니다. 금지된 열매를 따먹지 말라. 그럼 금지된 열매가 어디에 있습니까? 동산 중앙에 있다. 꼬치꼬치 캐묻는 아담에게 별로 마음에 내키지는 않았지만은 자세하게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는 따먹지 말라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난 후에 선악과 열매를 따먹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담에게 물었습니다. 왜 금지한 열매를 따먹었느냐? 내가 너에게 따먹지 말라고 명령하지 않았느냐? 그때 아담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와가 열매를 하나 주었는데 그저 받아 먹었습니다. 첫째 부모인 하나님 아버지는 마음이 많이 안 좋았습니다. 저들을 생각하고 또 생각하다가 저들에게 부모의 속을 썩이는 자녀를 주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아담과 하와가 가정을 이루었지만은 자녀들이 어떻게 됩니까? 첫째 아들이 둘째 아들을 때려 죽이는 일이 생겼습니다. 처음부터 가정에 큰 문제가 생긴 것이죠. 여러분, 가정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가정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정을 만드실 때 아담 혼자 있는 것이 적적해 보여서 돕는 배필로 하와를 만들어 같이 가정을 이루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가정을 통해서 서로 돕고 생육하고 번성하면서 즐겁게 살도록 가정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가정은 어떠합니까? 행복하고 즐거운 가정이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많은 가정들이 고통과 아픔 속에 있는 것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가정과 삶은 어떻습니까? 대한민국에서는 5월 10일 윤석열 새 대통령이 취임했습니다. 새 대통령은 민주주의와 자유, 인간을 소중히 여기는 가치를 온전히 세워 나가는 나라를 만들어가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 전쟁을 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들지만 이런 생각이 갑자기 떠올랐습니다. 서구 사회는 한동안 물질과 이익 중심의 사회로 지내왔습니다. 언제나 정신과 인간의 가치보다는 경제가 먼저였고 이슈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생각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 러시아와 단절하면 유럽의 국가들이 정말 경제적으로 힘들고 또 막대한 손해를 본다는 것을 저들은 알고 있습니다. 지금 세계 경제가 얼마나 어렵고 또 미국만 해도 물가가 얼마나 올랐습니까? 참 경제가 어렵고 힘들지만 서구 사회가 생각하는 것은 이래서는 안 된다. 공산주의가 더 확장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경제가 어렵다 하더라도 민주주의, 자유의 가치, 그리고 인간의 존엄성을 지키는 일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 그래서 우크라이나를 계속 지원하고 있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에베소서 6장 1절은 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말씀했습니다. 주님 안에 사는 사람, 믿음이 있는 사람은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이 옳은 일이고 당연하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골로새서 3장 20절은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말씀했습니다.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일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로마서 1장에서는 하나님이 싫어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사람들의 특징을 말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것입니다. 악을 도모하는 자요, 그리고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하나님께 버림받은 사람의 특징은 하나, 그 중에 하나는 부모를 거역하는 것이다 말씀합니다. 디모데후서 3장에서도 말세가 되어서 세상이 타락하게 되는데, 타락하게 되면 이런 징조가 나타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그리고 부모를 거역하며, 하나님을 떠나서 타락한 사람의 특징이 무엇이냐? 부모를 거역한다. 성경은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과 부모님을 공경한다는 것은 서로 뗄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세상이 변하고 달라진다 하더라도 가정에서 부모님에게 효도하는 효의 가치와 의미는 꼭 지켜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모님께 효도하는 인생이 가장 값지고 복 있는 삶을 만들어내며 인간과 사회 그리고 나라를 바로 세워나가는 힘이 되는 것이 바로 효다 강조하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교우 여러분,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또 어떤 자리에 있든지 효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믿고 가정을 지킵시다. 효도가 인간의 가치이며 복의 출발입니다.